요즘 버디가 땀도 많이 나고 밤에도 자꾸 깨고 밥도 잘 안 먹어요. 더위에 너무 약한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.
여름은 덥고 습한 데다 낮이 긴 만큼 활동량도 많아 아이 몸에 속열이 쌓이기 쉬워요. 안 그래도 열이 많은 아이들이 속열이 쌓이면 진액이 줄어들고 피로감, 집중력 저하, 그리고 면역력도 약해져 감기에도 쉽게 걸릴 수 있어요.
그럼 어떻게 도와줘야 하나요?
이럴 땐 함소아의 쿨보약이 좋아요. 속열을 내려주고 빠져나간 진액을 채워서 여름철 기력과 면역을 회복시켜주는 여름 맞춤 한약이에요. 특히 심장과 폐에 열을 식히고 신장을 보강해서 체질 개선까지 도와줄 수 있어요.
어떤 아이들이 쿨보약을 복용하면 좋을까요?
여름만 되면 땀을 줄줄 흘리면서 더위에 유난히 약한 아이, 찬 음식만 찾는 아이, 여름마다 감기 달고 사는 아이들이라면 꼭 추천드려요. 여름은 몸이 지치기 쉬운 계절이지만 기혈순환이 활발해서 체질을 바로잡기 좋은 시기이기도 해요. 그래서 쿨보약 복용 시기로 딱 알맞아요.
매년 여름마다 더위에 유난히 약해서 걱정이었는데 꼭 처방받아야겠어요.
주사 없이 아이들이 무서워하지 않도록 치료하는 함소아의 여름 치료인 동병화치와 함께하면 겨울철 감기 예방에도 더욱 효과적이니까 꼭 방문해서 처방받아보세요.